5년 연속 평균 220% 수익률, 마크 미너비니 변동성 축소 패턴. 마크 미너비니의 변동성 축소 패턴 VCP에 대해 알려줄게. 마크 미너비니는 현존하는 최고의 주식 트레이더 중 하나로서 5년 연속 평균 220%의 수익률을 자랑하는 전미 트레이딩 챔피언십 우승자야. 미너비니는 주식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한 몇 가지 원칙을 강조했는데 그의 대표적인 전략 중 하나가 바로 변동성 축소 패턴 VCP야. VCP는 상승하던 주가가 상승을 멈추고 옆으로 횡보하는 조정 기간 동안 고점과 저점의 범위가 점차 수축하는 패턴을 의미해. 수축이 마무리되는 지점에서 상방으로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돌파가 이뤄지는 시점에 매수하고 추후 상승 흐름에서 수익을 실현하는 전략이야. 마크 미너비니는 이런 변동성 축소 패턴을 보인 종목들이 향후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다고 말해. 스스로 이 전략을 활용